안녕하세요. 주간부동산입니다. 서울 양천구에서 무려 29%나 하락한 아파트가 나왔다고 합니다. 오늘은 양천구에서 많이 조정된 아파트 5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9월 1주차 기준으로 양천구는 총 68건의 거래가 있었습니다. 그중 목동파크자이를 비롯하여 다수 아파트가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비싼 신고가 아파트는 피해 하락률이 낮은 순서로 가성비 아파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아파트는 신정동 목동 2차 우성 32평형입니다. 2000년에 지어진 1100세대 규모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방은 3개, 화장실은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역은 2호선 양천구청역이고 도보 이용도 가능합니다. 최근 실거래가는 9억 7천, 최고가는 12억 2천으로 약 20% 조정됐습니다. 현재 전세는 4억 9천 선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신정동 푸른마을 3단지 24평형입니다. 2001년에 지어진 440세대 규모 아파트입니다. 방은 3개, 화장실 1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신정네거리역과는 거리가 조금 있어 도보로 이용은 어렵습니다. 최근 실거래가는 5억 3,500, 최고가는 6억 9,900으로 약 23% 하락하였습니다. 최근 전세는 3억 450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신정동 신트리 4단지 20평형입니다. 2000년에 지어진 845세대 규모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방은 2개, 화장실 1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신정네거리역과는 거리가 조금 있지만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최근 실거래가는 5억 5천, 최고가는 7억 2천으로 약 24% 하락하였습니다. 최근 전세는 3억 1,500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신월동 신월시영 21평형입니다. 1988년에 지어진 2256세대 규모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방은 2개, 화장실 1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신정네거리역과는 거리가 있어 도보로 이용하기는 어렵습니다. 최근 실거래가는 5억 4천, 최고가는 7억 4천으로 약 27% 하락하였습니다. 최근 전세는 2억 4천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신전동 항마을 1단지 20평형입니다. 2000년에 지어진 639세대 규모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방은 2개, 화장실 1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신정네거리역과는 거리가 있어 도보로 이용할 수 없습니다. 최근 실거래가는 4억 8,700, 최고가는 6억 8,500으로 약 29% 하락하였습니다. 최근 전세는 3억 5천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양천구에서 크게 조정된 아파트 5곳을 살펴봤습니다. 양천구 매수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저는 또 다른 지역 소식으로 곧 돌아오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